안녕하십니까. 애로우잉글리시 화살영어의 최재봉입니다. 전치사 하나로 달라지는 영어입니다. 전치사가 너무 중요합니다. 영어에서는. 근데 그 전치사를 우리 한국말로 한국적인 사고로 우리는 항상 이렇게 거꾸로 뒤집어서 이해를 했었습니다. At on입니다. 여러분, 우리 바꿨던 거 기억나세요? At이라고 하는 말은 뭐뭐에, 뭐뭐를 그게 아니고 점으로 접하는 대상. on이었을 때는 면으로 접하는 대상으로 우리가 사고를 바꿔가고 있습니다. 자, 이 장면 한번 보실까요? 야, 아뿔싸 골이 들어가고 말았어요. 망연자실 이 공을 계속 쳐다보고 있습니다. 순서대로 갑니다. 영어 단순합니다. 주인공에서부터 움직이는 순서 가까운 순서대로 단어를 놓으면 되는 영어. 화살처럼 앞으로 가는 영어, Arrow English 방식으로 갑니다. A goalkeeper, 그죠? A goalkeeper. 골키퍼가 뭡니까? Looks, 바라봅니다. 예, 사실 바라본다는 말보다도 사실 저는 더 좋은 말은 시선을 보낸다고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. A goalkeeper, 골키퍼가 시선을 보냈어요. 그 시선이 가서 on, 면으로 접하는 대상이 바로 the ball, 볼입니다. 그냥 바라보다 하기보다는 여러분 보통 look at을 많이 쓰시거든요. 근데 on을 썼을 때, 전치사가 하나 바뀌었을 때 맛이 달라집니다. At 그랬을 때는 시선이 나아가서, 시선을 보냈을 때 그 시선이 나아가서 그냥 점으로 접하는 대상에 음, 음, 음 보고 마는 느낌이에요. 근데 on을 썼을 때 면으로 만나는, 이 시선이 나아가서 면으로 만나니까 좀 더 지속성이 나오는 거죠. 봐가지고 좀 계속 좀 머물러 있는 느낌이 더 들지 않으세요? 면으로, 시선이 면으로 만나고 있으니까, 그죠? 그래서 이 look on의 의미를 사실 여러분들 다양하게 좀 더 지켜보는 거, 그죠? 계속 보는 거, 구경하는 것, 그 다음에 주시하는 것, 그죠? 이렇게 여러 의미들이 나올 수 있지만은 사실 기본적인 개념은 이 시선이 나아가서, 그죠? 뭔가 좀 더 내가 시선을 보냈는데 그 시선이 좀 더 오래 머물러 있는, 그렇게 기억하시면 딱입니다. 그죠? 좀 더 계속 보다. 그래서 구경하도 되고 주시하다라는 이런 어려운 말도 적용이 되겠지요. 그냥 우리 보통 숙어로 그냥 구경하다라고 주로 외우는 말인데 그러지 마시고 전치사를 느끼십시오. 자, 주인공 순서대로 갑니다. 어떻습니까? A goalkeeper? 골키퍼가 뭔가 looks, 바라봅니다. 예, 시선을 보냈어요. 그랬을 때 on, 면으로 접하는 대상. 좀 더 지켜본다는 거죠. 주시했어요. 그죠? 무엇을요? The ball. 내가 왜 볼을 놓쳤을까? 아유, 이게 어떻게 된 일일까? 라고 생각하는 것 같지 않습니까? 그 다음은 넘어갑니다. 영상 들어갑니다.
Look on the monitor.
그죠? Look at the monitor, look at the monitor. At을 쓰는데 look on the monitor, look on을 썼을 때는 뭔가 아이, 좀, 좀 좀 계속 좀 보라고요. 좀 이렇게 주시 좀 하셔요. 신경 써 좀 보셔요. Look on the monitor. Look on. On, on. 요 전치사 하나. 움직이는 순서대로. 뭐뭐를이 아니고 뭔가 하면 뭐뭐에도 아니고 그냥 나아갔을 때 면으로 접하는 대상은 여러분들이 손을 포갠다고 생각해 보세요. I put. 내가 놓았어요. My left hand. 왼쪽 손을요. 나아가서 on 면으로 접하는 이 손이 뭡니까? 또 my right hand. 오른손이 되겠죠. 어떻습니까? 다시 영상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
Look on the monitor.
예. Look on the monitor. 그죠? 느낌 들어왔죠? 예. 그 다음에 들어갑니다. 예.
Look on the bright side.
아우, 부정적이야, 사람이. 그죠? Look on. 좀 바라보세요. 그죠? On. 그리고 면으로 만나는 그 대상이 the bright side. 밝은 면입니다. 예. 좀 계속 좀 보세요. 좀 쭉 좀 지켜보세요. The bright side. 느낌이 왔죠? 그냥 look. 내가 시선을 쫙 보는데 그 시선이 나아가서 이렇게 on 면으로 한동안 붙어 있는 그 그림을 그리시라는 겁니다. 영어는 이처럼 암기사항이 아니고 그냥 내가 마음대로 시선을 보냈는데 어, 그 시선이 점으로 만나요. 보다가 되고 간단하게, 그죠? 시선을 보냈는데 면으로 만나요. 주시하고 구경하다가 되고, 시선을 보냈는데 안으로 시선이 푹 파고 들어갔어요. 막 조사할 때, 살펴볼 때 look into를 쓰시면 되겠죠. 어떻습니까? 이렇게 영어는 만드는 것입니다. 내가 다 생각하고 하는 것이 아니고 내가 동작해가면서 말해가면서 그때그때 만들어갈 수 있는 영어, 이것이 바로 살아있는 원어민과 같은 영어가 아니겠습니까? 예. 자, 또 이 장면 보실까요? 예, 순서대로 갑니다. Firefighters, 그죠? Firefighters, 소방관들이 어떻습니까? 예, looks, 바라봅니다. 시선을 보냈어요. On, 면으로 접하는 대상. 계속 지켜보는 그 대상 일단 생략되었고 갑니다. As, 같은 시각에 벌어지는 일은 a plane, 비행기가 어떻습니까? Drops, 투하하고 있죠. 떨어뜨리고 있습니다. 무엇을요? Fire retardant, 그죠? 화재 지연제입니다. 화학약품 같은 걸로 불을 이제 끄는 이제 그런 역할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자, 순서대로 갑니다. Firefighters looks on, 요 대상이 생략됐죠. As a plane drops fire retardant, 그죠? 예, 순서대로 쭉 문장이 만들어집니다. 지금 이게 망원경 같은 걸로 지금 계속 지금 계속 쳐다보고 살펴보고 있죠. 바로 뭔가 비행기에다 사인을 보내는 것 같아요. 그죠? 제대로 지금 그 정확한 위치에 투하했는지 계속 살펴봅니다. 그죠? 그래서 의미가 어떻습니까? 봤더니 어떻습니까? 딱 너무 좋지 않습니까? 그죠? 좀 더, 아, 여기 이 부분을 제가 생략했네요. 그죠? 떨어졌으니까 on 면으로 접하는 대상이 the fire, 불이 되겠습니다. 순서대로 firefighters looks on as a plane drops fire retardant on 면으로 접하는 대상이 the fire. 야, 툭 떨어지니까 야 가지고 만나니까 on을 썼네요. 그죠?
야, 이거 진짜 영어 정교하지 않습니까? 정말 영어가 이런 모습이었구나. 그냥 이 그림 없이 그냥 순서대로 문장을 봤을 때 이게 뭔가 싶지만은 알고 봤더니 영어는 주인공에서부터 그냥 순서대로 나아가면서 움직이는 순서대로 단어를 늘여놓은 것밖에 없습니다. 주의하실 것은 이런 전치사, 접속사 이런 부분들을 애로식으로, 바로 원어민식으로 바꿔주는 훈련이 필요합니다. 이 부분은 훈련을 좀 해야 되겠죠. 아무래도 애로우 잉글리시가 함께하고 있습니다. 그죠? On, 면으로 접하는 대상은 on, as 같은 시각에 벌어지는 일은, 그죠? On, 면으로 접하는 대상은. 그래서 좀 더 계속 보다, 구경하다, 주시하다는 이 개념을 저희가 잡았습니다. 어떻습니까? 전치사 하나 바꿨을 뿐인데 여러분의 영어가 애로우 잉글리시와 함께 변하고 있습니다. 뇌를 바꾸는 영어, 사고를 바꾸는 영어, 이 안에 있는 영어 공장을 여러분 만들므로 말미암아 여러분의 영어가 자연 발생적으로 쫙 만들어지는 자연스러운 그 영어를 여러분에게 선사해 드리고 싶습니다. 구독, 알림 신청, 그리고 좋아요 도움됩니다. 감사합니다.